안녕하세요. 김열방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사랑하십시오. 저는 모든 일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사랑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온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저는 돈, 명예, 권세, 건물, 학벌, 숫자, 땅, 빌딩, 사람, 공부, 문제, 마귀, 죄, 세상 그런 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다 지나간다. 그는 하나님께 묻기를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들에게 왕에게 무엇을 전하면 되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나 여호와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다 하라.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안에 영으로 들어오셨고 살아 숨쉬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살아 계십니다. 어디에요? 지금 여러분 안에 실제로 살아 계십니다. 고린도서 13장 5절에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냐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안에 살아계신 분입니다. 예수님만 계속 바라보는 것입니다. 돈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명예를 가진 사람, 땅과 빌딩을 가진 사람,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 우리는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를 도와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도울 힘이 없습니다. 모든 인생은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고 바람과 같은 것입니다. 땅을 바라봅니까? 빌딩을 바라봅니까? 돈을 바라봅니까? 권력을 바라봅니까? 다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 그것은 탐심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한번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았다고 믿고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돈과 명예와 권세와 건물과 지혜와 사람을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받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을 바라보는 것은 죄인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나의 복이 아닙니다. 명예와 권세가 나의 복이 아닙니다. 땅과 빌딩이 나의 복이 아닙니다. 산과 바다가 나의 복이 아닙니다. 수많은 지인들이 나의 복이 아닙니다. 김열방 목사님 어떻게 복을 받게 되었습니까?
목사님에게 복을 준 것은 무엇입니까? 돈, 명예, 권세, 건물, 학벌, 숫자, 땅, 빌딩, 어떤 것을 통해서 목사님은 복을 받았습니까? 책을 써내어서 복을 받았습니까? 책이 나의 구원자가 아닙니다. 돈과 명예와 권세가, 학벌이, 땅과 빌딩과 산과 바다가 나의 구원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것들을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온 천하보다 귀한 내 영혼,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분입니다. 여러분, 나의 복은 땅, 빌딩, 산, 들판, 밭, 논, 집, 아파트, 빌라, 원룸, 오피스텔, 주식, 돈, 지인들, 권력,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학벌도 아닙니다. 여러분, 한국, 미국, 중국, 일본 시민권도 아닙니다. 나에게 복을 가져온 것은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고 땀과 눈물을 쏟으며 값을 다 지불했습니다. 여러분, 돈과 명예와 권세와 건물과 학벌과 숫자와 땅과 빌딩과 산과 바다가 나를 위해서 죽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돈, 명예, 권세, 건물, 학벌, 숫자, 땅, 빌딩, 산, 바다, 그것이 내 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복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내가 복의 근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때문에 땅과 돈과 명예와 권세와 건물과 학벌과 숫자와 아파트와 산과 바다가 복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복의 근원이고 내가 손대는 것마다 다 복을 받는 것입니다. 땅이 있으면 복 받을 거야, 빌딩이 있으면 복 받을 거야, 아닙니다. 내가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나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셨고 나를 통해서 땅과 아파트와 빌딩과 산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사랑하십시오. 당신이 복의 근원입니다.